다음에 또 뭔가가 나와서 해결해 줄 거야. 나는 믿어. 안녕하세요, 수습인생입니다. 이번 덱은 버리기 대학교인데요. 기존 버리기 덱에 이제 필트오버 대학교만 추가한 건데, 이게 처음엔 무조건 예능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좋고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대학교와 징크스가 있으면 일단 라운드 시작 시 미사일을 가져와가지고 이 부분도 진짜 깔끔한 것 같습니다. 약간 버리기덱 하다 보면 이제 중반 이후에 카드가 없어서 힘 빠질 때도 있긴 한데, 그런 점이 이 대학교 때문에 많이 보완되는 것 같아요. 이제 뭐 운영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 버리기 덱이랑 비슷하게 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뒤에 나올 플레이 영상에는 이제 대학교를 사용해 이기는 것을 위주로 올렸는데, 그냥 버리기덱 느낌으로 이긴 것도 되게 많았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육 호 실험자와 대학교를 되게 상황에 맞춰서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징크스 레벨업 각이 바로 필요하면 오히려 실험자를 쓰는 경우가 나을 수도 있습니다. 대학교를 쓸 수 있으면 웬만하면 대학교로 가시는 게 좋고요. 둘 다 쓰는 상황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아무튼 생성된 덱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한번 추천드려보는 덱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덱은 이렇게 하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해, 솔직히. 이제 여기서 뭔가를 더 할 수는 없어. 도끼 얘 뭐 했다고 뭐 아무것도. 오, 잠깐만, 이대로 갈까 이거? 이거 지금 이, 이 상태 너무 나쁘지 않은데? 돌멩이님 어서오세요. 랄랄랄랄랄라 띵가. 아, 버리기덱 아니고요. 필트오버대학교 덱입니다. 저는 그렇게 아주 이지한 버리기덱 안 합니다. 명소를 안 쓰는 게 승리 플랜이죠. 아, 이 필트오버 대학교만 들어가 있으니까요. 슈, 오케이. 날고 다 나왔어.
앨리스는
에, 앨리스님 어디 계십니까? 여기 있습니다. 아이씨 몰라, 다 때려. 뭔가 너는 재수없다. 집에 좀 보내줘. 못 보내줘 이 자식아. 알겠습니다. 이거 끝나고 바로 알려드릴게요. 어차피 저기 말할 수 없는 공포 딱 하나 쓰거든요. 단다다단단단. 좋아요. 깰리스타? 설마? 사딜 맞을게요. 사딜 시원시원하게 맞겠습니다. 시원시원하다. 안 아프다. 으이차! 안 아프다. 오늘 이 부요? 잡을 거 없어 저쪽은.
내가 언니 사랑 잘못 봤어.
영혼은 슬픔으로 가득 차 있군. 이름님 어서오세요. 아, 모르겠어. 이 부 지금 좀 고민 중이에요. 잠깐만요. 저 녀석들이 다음 턴에 삼삼이 되는데 저는 그런 거 전혀 개의치 않겠습니다.
방금 어머니 덱 하고 하는 유닛 열여덟 개 쓰고 침몰 덱 이기고 왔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뭐 하시나요? 룬테라 하지 않을까요? <laughs> 아, 근데 뒤적 두 개나 버려야 되는 건 조금 가슴 아프긴 한데 갖다 버리자. For the rune! 룬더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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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말할 수 없는 공포까지 쓰는 게 되겠는데? 저 자식이? 이거 진짜, 아, 내가 왜 내가 다 야, 징크스 좀 살려주라. 이거 말할 수 없는 공포까지 쓸 거야, 혹시? 말공 쓸 거야? 똥명소 연구 중이신가요? 안 돼, 안 돼. 모르겠어. 아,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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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지금 몇, 이, 나, 나 지금 저는 이거밖에 눈이 없어요. 저는 이것만 쓸 거예요. 난 모르겠어. 징크스 칼리 교환이 안 되죠? 끌고 가버려서. 아, 다 버려! <laughs> 둔단단단, 둔단단단, 딴단단단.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 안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와, 이거 반짝반짝거린다. 이거 어떻게 했습니까? 이게 좋다고요? 준영님 어서오세요. 일단 이건 좋아. 다음 턴에 버려주면서 공업되거든요. 아우, 근데 너무 눈부시다. 이거 좀, 이거 눈뽕 오지네. 아유, 눈 아파, 눈 아파.
발사 준비 완료.
어차피 이번 턴에는 미사일 안 나오니까 여기까지만. 징크스 공격 안 나갈게요, 그냥. 이상한 거 쓰네. 아, 이거 여기다가 뭐 쓸 것 같은데. 광경. 이렇게까지 했으면 우리 친절하게 징크스는 한번 공격 가줄까? 한번 때릴 만도 해. 어. 싫어, 싫어. 이거 막나? 이거 던져가지고 다음 턴에 생성? 오케이, 그런 건 없었고. 일단 이거 하면서 또 이거 버려, 버리면서 여러분들 당당당당 미사일 도로로. 와, 오? 이번에 좀 상타치인데? <laughs> 일단 트롤 노래 하나가 너무 상타치인데? 킹신각결은 어차피 크게 의미 없고, 이거 또롤 노래가 너무 좋아. 이거, 이거 살려볼까 한번? 이거 난 살리는 거 나쁘지 않다고 봐.
아, 잠깐만.
혹시 응가하러 갔어?
마을은 이 몸이 지킨다.
진짜 이렇게 해볼까? <laughs> 오? 오? 아, 근데 칠흑의 창 생각하면 그러니까 얘를 죽이는 게 낫긴 하죠. 어? <laughs> 아무튼 생성됨! 여기 거의 최소 스카이였지. 방금. 방금 최소 스카이였어요. 방금 이거 세 개 뽕 너무 좋다 이거. 솔직히 정신연결 그래 하나 정도는 삼분의 이였어. 세 개 중에 두 개 쓸 수 있으면 레전드지. 이거 무조건 그리고 주문 위주로 나오는 게 좋네. 띠용. 팍. <laughs> 욕 오지 갈 것 같은데요 또. 망창이! 일단 미사일부터. 죽어라! 퓨! 아, 근데 우리 포로라 진짜 어떡하니? 아, 근데 이거 진짜 여러분들 대학교 나름 재밌네. 아, 일단 재미는 있습니다. 인내하는 자 나올 수도 있겠다. 인내하는 자 나오고 막 다음 턴에 극악무도 박아서 지는 그림. 상상해 버렸다. 근데 그거는 진짜 예능덱일 것 같은데. 그게 긴 거는 그게 되게 중요해가지고.
생각은 그만하고 총이나 쏘자고.
이거는 이거 잡을게요. 확실하게. 싹 날려버리자고! 아, 근데 저쪽은 진짜 열두 시 종방게임 이러고 있을 것 같아. 미안하다 되게. 아, 근데 이거 여기다 썼으면 게임 끝났네? 이거 죽으면서 이거 일 딜 때리고 신난다 쓰면 게임 끝이잖아. 나 빡대가리야? 나 박대가리야? 퐁! <laughs> 으하하하하 으하하하하. 아우, 좋아요. 애쉬스 해주니까 아, 뭔가 이대로 가고 싶긴 한데 어차피 후공이고. 아니야, 이거 신난다면 아니야, 이거 갖고 갈만해. 갖고 와보자 한번. 유튜브 꽤 많이 보시네요. 어, 그쵸 그쵸 그쵸. 트위치보다는. 단다다다다단 단다단다단. 검투만 잘 피하면 될 텐데. 좋아. 집거미 지에이치디 지오씨케이에스 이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요것만. 금고부수기 버섯덱 막혔다고요? 왜요? 왜 막혔어? 드레이븐 나가고
잠깐이면 돼.
이러면 드레이븐 못 나가고. <laughs> 아, 드레이븐 나갈, 아니야, 아니야, 드레이븐 나가지 마. 예지력 같은 거 있었으면 참 달달했겠다. 드레이븐 나간 다음에 드레이븐 줄 거 그랬나 그냥. 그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나는 다음 턴에 개세게 때릴 거라는 점. 아, 얘한테 일 줄걸. 아, 얘한테 일 줄걸. 너 병신이야? 병형신이야? 아니야, 넥서스 달리려고 그랬어. 너 원래 그러려고 한 거잖아. 넥서스 달리려고 그렇게 한 거잖아. 그치? 잘철. 딩거 리메이크 됐냐고요? 아니요, 딩거가 리메이크 된 게 아니고 이거 필트오버 대학교라는 카드입니다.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이거는 바로 한번 써볼게요. 트롤 노래? 오케이. 이러면 다음 턴 뭐 신화 나오겠지. 이러면 다음 턴 신화 나오겠지. 난 그렇게 믿어. I believe. 여기서 바로 때리겠지. 이쪽은 바로 때릴 거예요 아마. 그리고 저쪽은 이제 카드가 말라가고 있거든요. 눈나 나오나? 눈나? 눈나만 안 나오면 좋겠다. 오케이.
영광을 위하여 화살처럼 빠르게.
드래곤 가져가.
너는 내가 맞지.
편하게 줄게. 대학 가게. 여긴 바로 대학이야. 유후. 뭐로 드릴까요? 그래라. 마음대로 해라. 무섭지?
무딘 칼로는 승리할 수 없다.
무섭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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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내 무섭지?
산산조각을 덤벼라! 영광을 위해. 너는 내가 맞지.
아니야 아니야. 안 졌어 아직. 무섭지 무섭지 무섭지? 저, 저걸 옮겨 적었다고요? 옮겨, 이거 복사하기 있지 않아요? 자, 그다가 다 버리면서 이제 아무튼 생성해줘. 빨리 카드 갖고 와. 어? 어? <laughs> 어? 너무 좋은데 음파? 아, 미쳤는데요 음파? 아, 진짜 음파 미쳤다. 무슨 소리지? 일짜리다가 하면은 무슨 상황이 발생할 수 있지? 약자 도태. 얘한테 하는 게 제일 베스트겠다. 여기까지만 해. 야, 이거 진짜 음파 아무튼 생성되면 절대 예상 못할 텐데. 이거 요렇게 교환하려 그러면은 해줘야 돼요. 저 그냥 이거 여기다 음파 쓸 생각 하지 마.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너무 차가워. 기다려보자고.
아치를 시작하지.
아, 이러면 드레이븐.
잠깐이면 돼.
아, 근데, 아, 나 오늘 근데 이거한테 약간 좀 억울하네, 저거. 곰발. 오케이. 도레이븐. 오늘 저거 겁나 많이 만나네.
프렐요드를
겨울로 인도하마.
근데, 오, 이거 공격 안 한다고? 이거 안, 안 때려? 요, 이런 곰발 쓸 의미 없긴 해요.
지금이야, 빨리.
오케이.
제발 이러지 마.
슝. 그리고 이거,
난 이만 나를 잊지 마.
음, 아무튼 죽어. 팡. <laughs> 이거 그냥 이마나 킵할게요. 드레이븐도 버리고. 뚜루루룽, 제발. 어... 이거는 갈아 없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 전 이거 갈아 엎는 거 괜찮을 것 같거든요. 어, 리셋, 리셋, 리셋. 도전자 잡자.
뭔가 해낼 것 같아.
<laughs> 리셋 말아 하자, 이거는.
음, 정말 고.
징크스 나오면은 가슴 아프긴 한데. 어, 신화 좋아. 투기장 중계자 징크스. 아, 가슴 아파. 징크스 버려야 돼.
소문이 사실이었어?
이거는 그냥 추종자 다 내자. 쌍권총 먹방덱은 뭐예요? 이거 넥서스 때리기보다는 추종자 하나씩 더, 하나라도 더 지워놓, 지워놓을게요, 그냥 이거. 아, 징크스 날아가는 거 좀 아쉽긴 해. 근데 어쩔 수 없지 뭐. 오? 서린한테? 아, 삼. 어, 그것도 나쁘지 않았겠다. 잡았다. 이거 더. 이거를 그냥 곰발 쓰는 것보다 이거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게 제일 깔끔할 것 같은데? 랄라라랄랄라 딩가 했지고. 매바면 뭐 어쩔 수 없지. 아, 매바 어쩔 수 없지 뭐. 다음에 또 뭔가가 나와서 해결해 줄 거야. 나는 믿어. 다음에 뭔가가 나와서 또 해결해 줄 겁니다, 여러분들. 음, 봐봐 봐봐. 이런 거 나오네 또. 야, reroll까지 칠 수 있어. Reroll부터 쳐볼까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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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거 솔직히 넥서스 한 대 때려가지고 이, 이, 이렇게 일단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만 해보자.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 하는 거 봐서 생각하자. 아, 이것까지 때릴걸. 아, 그니까 이것도 공격할걸. 아, 잠깐만. 에이씨, 생각하, 생각해 좀! 이 새끼야, 너 진짜 생각 안 하고 게임할래? 너 진짜 대충 하는 거야 지금. 생각 더럽게 하네. 하여튼.
내 목소리만은
아,
모두 모였으니 경기를 시작!
모두 모였으니 이거 어차피 쓸 거 없으니까 들어오나 보자. 아이씨, 이랬으면 얼마나 좋아. 신화도 그냥 까자. 신화도 그냥 까고. 아, 이거 근데 가쁜 애쉬 나와가지고 게임 끝날 수도 있긴 해요, 여러분들. 진짜 이게 가쁜 애쉬로 게임 끝날 수도 있긴 해. 징크스가 나와야 돼, 지금. 공격 안 가도 나빼되었을 것? 공격은 가는 게 무조건 낫자. 오케이, reroll 한 번 더. 딴딴딴딴. 필트오버대학교 근데 은근 애 잘 갖다 주는데요? <laughs> 아니, 은근 잘 갖다 줘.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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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지하동굴 가스 때문에 아파요.
어, 약간 좀 그런 것 같네요. 이건 이제 넥서스에 쓰자. <coughs> 어우. 어. 아, 근데 진짜
노서스 최고의 투기장 해설자가 나섭니다.
다 때리자, 일단. 사. 이거 하나 데려가자. 그냥 설이나, 아, 설이나 넥서스를 한 대 때리자. 그냥 넥서스 한 대나 더 때리자. 아, 얘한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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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또롤 노래? 빙결? 오케이. 뭐 이거 다음 턴에 뭐 나오면 되겠지 뭐. 비에르그. 잠깐만, 이거 세주 아니면 애쉬? 세주 아니면 애쉬?
오늘은 뭘 발견하게 될까?
오, 경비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이러, 근데 이거 징크스만 나왔으면 진짜 쉽게 이겼을 텐데. 또로롱 마르골라. <laughs>
이게 바로 프렐요드식 인사다.
얼개궁 패스해. 상관없어요. 이게 바로 프렐요드식 인사다.
할 거면 제대로 하라고.
침입자다! 잡아!
이 정도만 할게요. 하나 더. 아, 이, 이렇게 할까 이거? 그냥 이거 이렇게만 할까? 어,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좀 약간 좀 변, 변태 같다 좀 되게. 아, 마르고? 어, 마르골라는 잠깐만. 근데 솔직히 그래. 아, 나 다 쓰고 싶은데 이거. 근데 우리 아 그래. 얘 버리자. 아, 이렇게 대학교 하나 더 필요 없어. 좋아. 마르골라.
저거 하나 볼까? 아, 근데 이러고 이러고 지면 좀 레전드긴 한데. 음.
기적을 보여드리죠.
<laughs> 고통받는 천재다. 두 개 써볼까? 두 개 쓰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볼까요? 두 개 쓰면 어떻게 되는지 해보자. 아, 그러네. 우와, 갈고. 이거 reroll이네, 그냥. 아니, 여러분들 그냥 reroll이야. 아니, 그냥 reroll이었어. 그냥 리, 그저 reroll. 뚠뚠뚠뚠뚠뚠. 야, 이거 군표 근데 좀 레전드긴 하다. 응, 안 죽어. 빙결까지 쓴다? 빙결까지 쓰려나? 도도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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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돈. <laughs> 아, 아. 하. Good.